안녕하십니까. 축력평가 해축 영역 8번째 시간 강의를 맡은 최형진입니다. 우리 학생들 축력평가 본고사 준비하느라고 요즘 새벽에 잠 못 자고 축구 보고 계신데요. 축력평가로 시험에 출제될 예상 문제 정리해 보시죠. 세리아에 진출한 김민재 두 경기 만에 데뷔골을 터뜨렸습니다. 자, 분명히 이 문성희 형님이 김민재 코너킥 헤더 약하다고 말씀하시자마자 김민재의 골이 터졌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미친 것 같습니다. 최근 카세미루도 그렇고요. 달수형 김민재 골과 카세미루의 맨유 이적 다시 한번 진지하게 해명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1번 후반 추가 시간 헤더골을 기록하며 데뷔골을 넣었으며 자신의 세리a 데뷔골을 아내에게 바쳤다. 1번 정답입니다. 사진 띄워주시고요. 김민재 선수의 데뷔골 후반 추가 시간인 93분에 나왔습니다. 지엘린스키의 코너킥을 김민재가 방향만 꺾어놓으며 헤더 데뷔골을 신고했는데요. 자신의 세리a 데뷔골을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내에게 바쳤습니다. 사랑꾼이네요. 저는 결혼 7년 차라 제가 만약 지금이라도 이 프리미어리그에 진출해서 데뷔골을 넣는다? 그냥 혼자 좋아할 것 같습니다. 2번 보기 보죠. 패스 성공률 93%, 롱패스 100%, 태클 2번 100%, 공중볼 경합 4번 모두 100% 스탯이다. 대단한 기록입니다. 롱패스 100%, 태클 공중볼 경합까지 공수 양면에 걸쳐 정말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학력평가 본고사 준비하시는 분들 한 경기 한 경기 스탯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2번도 맞는 얘기입니다. 3번 보겠습니다. 가제타는 김민재에 대해 수비 시 효과적이었고 코너킥 상황에서 골을 넣었으며 대단한 홈구장 데뷔전을 펼쳤다고 평가했다. 더불어 평점 7점을 부여했다. 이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가제타는 이탈리아 3대 스포츠 언론이고요. 최고의 공신력을 보유한 매체입니다. 풋몹, 후스코어드.com 이런 매체의 평점보다 더 신뢰할 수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김민재에게 평점 7점을 줬습니다. 높은 편이에요. 좋은 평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4번 보겠습니다. 8월 22일 기준 세리a 득점 공동 7위다. <laughs> 재밌네요. 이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김민재 선수는 흐비차, 블라호비치에 이어 루카쿠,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등과 함께 득점 공동 7위에 올라 있는데요. 재밌는 기록입니다. 5번 보죠. 한국인 선수 빅리그 진출 최단기간 데뷔골이다. 이게 오답입니다. 빅리그 최단기간 데뷔골 누굴까요?
바로 손흥민입니다. 손흥민이 분데스리가 데뷔전에서 데뷔골을 넣어서 가장 빠른 기록이고요. 김민재 선수가 손흥민 선수에 이어 빅리그 데뷔 최단 기간 골을 기록했습니다. 당시 손흥민은 만 18세의 나이에 골을 넣어서 아직까지도 깨지지 않는 한국 선수의 빅리그 최연소 데뷔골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정답은 5번입니다. 김민재의 데뷔골 어떤 수식어가 필요할까요? 영상 띄워드리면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극장골 축력평가 최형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Altro che 쿨리발리!